안녕하세요, 꽃님인데요. 오늘은 제가 교환할 분을 찾고 있어요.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아, 편지도 여기 있네. 전공 체리 나공 글씨 이거 그림 못 그림 빨리 할게요. 시간이 없어서. 그리고 이 공책인데요. 공책은 어, 새 거이기 때문에 여기 보시다시피 고양이 대로 마감을 해주었어요. 그리고 네일아트 재료는요. 응? 이게 왜 나오죠, 스피너가? 뭐 스피너도 공짜로 드립니다. 공짜랍니다. 덤으로 드림, 드리는 겁니다. 왜 놀고 있지 내가? 그냥 공짜로 이걸 드리는 거고요. 제가 전부 다 아끼는 건데 이건 해적? 저 해적 좋아해요. 과일 같은 거, 그거는 덤, 이 덤, 덤. 어, 이거는요, 가을에 나오는 다음 손님. 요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요. 이거 세, 네 개를 좋아해요. 요거를. 그래서 보시면, 요거, 이거, 요거, 요거 좋아해요. 이거는 사은품인데요. 여기 보시면 사, 사은품. 뭐예요, 사은품. 여기 진주. 이거는요, 저 하실 만큼 잘라서 앞뒤로 이렇게 한 다음에 십 초 뒤에 열면 이렇게 나오는 건데요. 뭐, 꽤 쓸만해요. 공책에도 붙일 수 있고 꾸미는 데에도 붙일 수 있어요. 이거는요, 어, 공책이라든지 아니면 뭐 칼 여기 중간 부분에 붙일 수 있는 그거, 이거는 이거는요 본드 아니면 그런 걸로 붙여야 됩니다. 샤라라라라. 이건데요. 이거는 제가 이거, 이거 제가 이렇게 포장하는 이 두 개 드리는 거예요. 화장품인데요. 이거는 프린 핸드크림인데요. 네, 토니모리 프린? 토니모리 프린 핸드크림인데요. 보이시죠? 이게 보시면 새콤달콤한 복숭아 향과 천연 조절 외모 이렇게 촉촉하게 피부를 해주는 하고요. 많이 들어있어요. 양도. 틴트 두 개인데요. 색 달라요. 이게 새 거고요. 아, 이게 더 진하네. 이게 진한 거고 이게 연한 거예요. 구분할 수 있죠? 한, 한 개를 열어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화장품이 너무 좋아요. 이거는 점 일입니다. 하프 하프 글씨 스티커. 물품이 이렇게 컵 받침. <clears throat> 삼은 음, 제가 아끼는 것도 드렸고요. 사는 지갑 드렸습니다. 목걸이는 세 개 드렸습니다. 중국 거요. 이렇게 해서 마치도록 할게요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여러분 안녕. 전화번호 가르쳐주세요. 저랑 교환할 분은 전화번호 가르쳐주면 제가 할겠습니다. 안녕.